아니, 한국이 이렇게 대단한 나라였단 말이죠. 얼마 전 태국 정부가 한국 기업들의 철수를 마치 쇠락의 증거라도 되는 양 이야기했던 것 기억나시나요? 그런데 며칠 전 한 태국 기자의 충격적인 보고서가 공개되면서 태국 사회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약점을 파헤치려는 목적으로 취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7일간의 한국 취재는 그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현무 미사일의 위용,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기술, 미래를 준비하는 자동차 산업까지 한국은 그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나라였죠. 그 보고서 하나로 태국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며 180도 태세 전환을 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내용이기에 이런 반응을 불러일으킨 걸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수파차이 파위 아난드입니다. 올해 32살이고 방콕포스트에서 군사안보 전문 기자로 일하고 있죠. 옥스퍼드 대학에서 국제관계학을 전공했고 영국 BBC에서 3년간 근무한 경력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고국 태국으로 돌아와 우리나라의 미래를 걱정하며 취재를 하고 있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군사 분야에 관심이 많았어요. 할아버지가 태국 공군 장성이셨거든요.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께 군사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고 그게 제가 이 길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 BBC 시절에는 전 세계의 분쟁 지역을 다니며 취재했지만 결국 고국의 부름을 받고 돌아왔답니다. 최근 태국에서는 큰 문제가 발생했어요. 현대자동차를 비롯한 한국 기업들이 하나둘씩 태국을 떠나고 있었죠. 게다가 한국 정부는 우리 태국 노동자들을 강제로 추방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직접 한국에 가서 진실을 취재해보기로 결심했어요. 파위, 혼자 가는 건 위험할 수 있어. 내가 동행해줄게. 제 오랜 동료이자 중국 출신 군사 전문가인 리우쯔강이 자청했습니다. 그는 베이징 칭화대학 출신으로 중국 인민해방군에서 7년간 복무한 경험이 있는 베테랑이죠. 현재는 저와 같은 군사 전문 저널리스트로 활동하고 있어요. 우리는 시리아 내전을 함께 취재하며 돈독해진 사이랍니다. 한국이라 뭐 별거 있겠어. 미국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나라 아닌가. 리우의 말에 저도 동의했죠. 우리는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꼭두각시, 기술력은 모두 일본과 미국에서 베낀 것, 동맹이 없으면 하루도 못 버티는 나라. 이런 이야기들이 태국과 중국에서는 널리 퍼져 있었거든요. 취재를 준비하면서 우리는 한국의 문제점들을 정리했어요. 북한과의 대치 상황, 낮은 출산율, 청년 실업, 양극화, 모든 게 문제투성이처럼 보였죠. 게다가 최근에는 우리나라 태국에서조차 한국 기업들이 철수하고 있었으니까요. 2024년 10월의 어느 날 우리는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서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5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태국에서 들었던 이야기들을 정리했어요. 현대차가 야반도주하듯 태국을 떠났다는 것, 삼성도 철수를 준비 중이라는 소문, 한국에서 태국 노동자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뉴스들. 비행기 안에서 우연히 옆자리에 앉은 한국인 사업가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태국에서 20년간 사업을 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이제는 베트남으로 공장을 옮길 계획이라고 했어요. 이유를 물어보니 태국의 노동 환경이 너무 불안정하다는 답변이 돌아왔죠. 하지만 제 예상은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답니다. 이게 공항이야, 미래도시야? 리우도 놀란 듯 했어요. 우리가 본 인천공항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자동화된 입국 심사대, 무인 안내 로봇, 완벽한 동선과 시스템, 태국의 수완 납품은 물론이고 리우가 자랑하던 베이징 다싱 공항과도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스마트 출입국 시스템이었어요. 여권을 기계에 대고 얼굴 인식만 하면 모든 게 끝났습니다. 태국에서는 1시간 넘게 줄 서서 기다려야 하는 입국 심사가 여기서는 1분도 채 걸리지 않았죠. 심지어 입국장에서 수화물을 찾을 때도 스마트폰으로 위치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더군요. 이상하네요. 태국에서 들은 것과는 너무 다른데요. 로봇 청소기가 조용히 지나가는 것을 보며 리우에게 말했어요. 공항 곳곳에는 최첨단 기술이 녹아 있었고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화장실 앞에는 실시간 혼잡도를 알려주는 디스플레이까지 있었죠. 겉모습만 그럴듯한 거겠지. 어차피 미국이나 일본 기술 들여와서 만든 거잖아. 리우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지만 그의 목소리에도 약간의 동요가 느껴졌어요. 우리는 공항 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모습도 충격적이었죠. 완벽하게 정돈된 도로, 미래지향적인 건물들, 깔끔한 거리. 기차 안에서도 놀라운 점을 발견했어요. 객차 내부에 설치된 디스플레이는 실시간으로 열차 정보를 보여주고 있었고 와이파이는 지하 구간에서도 끊김없이 작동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한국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죠. 이게 정말 우리가 알던 그 한국이 맞나요? 첫날부터 우리의 선입견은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더 큰 충격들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었으니까요. 서울 시내의 호텔에 도착하며 저는 노트북을 켰습니다. 첫 번째 보고서의 제목을 이렇게 적었어요. 한국의 민낯을 찾아서 우리가 몰랐던 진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 취재가 한국의 약점을 파헤치는 내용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죠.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의 제 자신이 참 우습게 느껴진답니다. 우리가 한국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는지 이제야 깨닫게 되었으니까요. 호텔에서의 첫 아침이 밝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인상적이었어요. 빽빽하게 들어선 마천루들 사이로 아침 햇살이 비치고 있었죠. 오늘은 어디부터 취재할까요? 리우가 아침 식사를 하며 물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현대자동차 본사를 방문하기로 했어요. 태국 철수의 진짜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서였죠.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 동안에도 놀라움의 연속이었답니다. 모든 역사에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고 실시간으로 열차 위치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심지어 지하에서도 5G 통신이 끊김없이 작동했죠.
이게 다 보여주기식 아닐까요? 리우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어 보였어요. 현대차 본사에 도착하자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태국에서 철수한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건 새로운 시장 개척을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현대차 해외사업부 이사와의 인터뷰 내용이었어요. 알고 보니 현대차는 태국을 떠난 게 아니라 네팔과 방글라데시 등 신흥시장으로 진출하고 있었던 겁니다. 태국의 노동환경이 불안정해졌어요. 잦은 파업으로 인한 손실이 너무 컸죠. 대신 우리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네팔에서는 이미 연간 8,000대 생산 규모의 공장을 설립했고 현지 채용도 시작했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태국에서 들었던 이야기들이 얼마나 왜곡되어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한국 기업들이 도망치듯 태국을 떠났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더 나은 기회를 찾아 전략적으로 이동하고 있었던 거예요. 점심시간이 되어 근처 식당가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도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죠. 모든 식당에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었고 로봇이 서빙을 하는 곳도 있었어요. 이게 정말 현실인가요? 리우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더 이상 의심이 없어 보였어요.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분명 선진국의 모습이었으니까요. 오후에는 삼성전자 서울 R&D 캠퍼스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한국의 기술력이 이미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는 사실을 직접 목격한 거죠. 우리는 이미 3나노 반도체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요. 태국 공장 철수는 안타깝지만 우리는 더 높은 기술력을 위해 투자를 집중해야 했어요. 삼성전자 방문객 안내 큐레이터의 설명이었습니다. 우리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죠. 한국 기업들은 단순히 비용 절감을 위해 공장을 옮기는 게 아니었어요. 더 높은 기술력을 위해 전략적인 선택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녁이 되어 남산서울타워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압도적이었어요. 끝없이 펼쳐진 도시의 불빛들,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차들의 행렬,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첨단 도시의 모습. 파위, 우리가 많이 오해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리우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루 동안 우리가 본 것은 우리의 모든 선입견을 무너뜨리기에 충분했어요. 노트북을 켜고 오늘의 취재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태국의 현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철수로 우리 경제가 큰 타격을 입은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건 우리의 문제였지 한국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이제 우리는 무엇을 써야 할까요? 리우의 질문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했어요. 진실을 쓰는 거예요. 우리가 본 그대로의 한국을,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한국을 잘못 알고 있었는지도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저는 제 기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한국의 약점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배워야 할 점들을 찾아야 할 때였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한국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으니까요. 취재 3일째 아침, 우리에게 기대하지 않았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한국 국군의 날 퍼레이드가 열린다는 소식이었죠. 군사 퍼레이드라, 뭐 미국 무기나 잔뜩 보여주겠죠? 리우는 여전히 냉소적이었어요. 물론 저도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한국군은 미국 무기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군대였으니까요. 우리는 아침 일찍 호텔에서 나와 행사장으로 향했습니다. 퍼레이드가 시작되기 몇 시간 전부터 이미 거리는 인파로 가득했어요. 어린아이들은 작은 태극기를 흔들며 즐거워했고 노인들은 자부심 가득한 표정으로 서 있었죠. 그들의 얼굴에서 느껴지는 자긍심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서울 시내는 분주했습니다. 거리 곳곳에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었고 군복을 입은 장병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우리는 취재증을 들고 퍼레이드가 열릴 대로변으로 향했죠. 저기 봐요. F-35 전투기네요. 역시 미국 무기. 리우가 하늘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거기서 멈췄어요. 왜냐하면 F-35 뒤를 따르는 한국산 KF-21 전투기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기 때문이죠. 저게 한국이 만든 전투기라고요? 리우의 목소리에서 처음으로 동요가 느껴졌습니다. KF-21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4.5세대 전투기였어요. 중국조차 아직 완성하지 못한 수준의 첨단 전투기를 한국이 이미 개발했다는 사실이 그를 충격에 빠뜨린 것 같았죠. 공중 분열이 끝나고 지상 분열이 시작되었습니다. K2 전차, K9 자주포, 천궁 대공미사일 모두 한국이 독자 개발한 무기체계들이었어요. 리우는 하나하나 사진을 찍으며 감탄을 연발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뒤에 있었습니다. 저게 현무 미사일입니까? 제 옆에 있던 한국 기자에게 물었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랑스러운 듯 설명을 이어갔죠. 네, 현무 2C입니다. 사거리 800km의 정확도가 오차 범위 3m 이내예요. 세계 최고 수준의 정밀도를 자랑하죠. 북한의 어떤 지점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800km면 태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거리였어요. 게다가 3m 이내의 정확도라니. 이건 핵무기가 아니어도 충분한 억지력이 될 수 있는 수준이었죠. 이건 미국 기술이 아닙니다. 마치 제 생각을 읽기라도 한 듯 그 기자가 덧붙였어요. 순수 한국 기술로 개발했어요. 미사일 기술만큼은 우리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자부합니다. 현무 미사일은 우리의 자존심이죠. 리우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카메라가 미세하게 떨리는 게 보였어요. 현무 미사일이 지나간 후에도 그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제 이해가 됩니다. 한참 만에 리우가 입을 열었어요. 왜 한국이 핵무기를 만들지 않는지. 이미 이런 수준의 정밀 타격 능력이 있는데 굳이 핵무기는 필요 없겠죠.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억지력입니다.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우리는 줄곧 한국이 핵무기가 없어서 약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다른 길을 선택한 거였습니다. 대량 살상이 아닌 정밀 타격, 파괴가 아닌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길을 말이죠. 퍼레이드가 끝나고 우리는 근처 카페에 들러 앉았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너무나 많은 것을 생각해야 했으니까요. 파위. 우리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어요. 리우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꼭두각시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본 모든 것들, 이건 단순한 과시가 아니었어요. 실제 능력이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노트북을 켜서 오늘 본 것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한국의 약점을 찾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우리가 배워야 할 점들을 하나하나 적어 내려갔죠. 태국도 이런 길을 갈 수 있을까요? 리우의 질문에 저는 곰곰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겠지만 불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았어요. 중요한 건 올바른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니까요. 해가 저물어갈 무렵 우리는 다시 한번 현무 미사일의 위용을 떠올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의 저력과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었죠. 더 이상 우리는 한국을 과소평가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취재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약점이 아닌 한국이 어떻게 이런 나라가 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찾아야 할 때였으니까요. 그리고 그 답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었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법무부를 찾았습니다. 태국 노동자들의 강제 추방 문제를 취재하기 위해서였죠. 태국에서는 연일 한국의 반인도적 처사를 비난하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었으니까요. 먼저 정확한 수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정책본부의 김 팀장이 자료를 펼쳤어요. 현재 한국의 태국인 불법 체류자는 42만 명이 넘습니다. 이는 전체 불법 체류자의 86%를 차지하는 수치예요. 특히 마약 사범의 경우 외국인 중 태국인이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놀라서 리우를 쳐다봤어요. 태국에서는 이런 통계를 전혀 보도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무조건적인 강제 추방을 하지 않았습니다. 작년 11월부터 올해 2월까지 특별 자진 출국 기간을 운영했어요. 이 기간에는 벌금을 면제해주고 합법적인 재입국의 기회도 제공했죠. 김 팀장의 설명은 계속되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태국 불법 체류자들에게 여러 번의 기회를 주었다고 해요. 심지어 자진 신고를 하면 취업비자로 전환해주는 프로그램도 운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내용은 태국에서 보도되지 않았을까요? 리우가 의아해하며 물었어요. 답은 곧 나왔습니다. 실제로 많은 태국 언론사들이 취재를 왔었어요. 하지만 이런 내용은 보도하지 않더군요. 대신 한국의 비인도적 처사만을 강조했죠. 오후에는 한 시민단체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단체였어요. 저희도 처음에는 정부의 강제 추방 정책에 반대했어요. 하지만 현실을 알고 나니 이해할 수밖에 없었죠. 단체의 박 대표가 말했습니다. 태국인들이 운영하는 마약 조직이 늘어나고 불법 체류자들의 범죄도 증가했어요. 특히 관광비자로 입국해서 불법 취업을 하는 사례가 급증했죠. 이대로 두면 선의의 태국인들까지 피해를 볼 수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도 있었어요. 한국 정부는 매년 태국인 근로자들을 위한 합법적인 쿼터를 늘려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불법 체류를 선택하는 이들이 더 많았다는 거죠. 왜 불법 체류를 선택했을까요? 제 질문에 박 대표가 답했습니다. 합법적인 경로로 오면 정해진 임금을 받아야 하고 세금도 내야 해요. 하지만 불법 체류자로 있으면 더 높은 수입을 얻을 수 있죠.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는 거예요. 저녁이 되어 호텔로 돌아오는 길, 우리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진실이 얼마나 왜곡되어 있었는지 깨달았거든요. 우리 언론이 잘못했네요. 리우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한쪽 면만 보도하고 실제 진실은 외면했으니까요. 이런 보도가 양국 관계를 악화시킨 거겠죠. 저는 노트북을 켜고 지금까지의 취재 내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쓰기로 했어요. 우리 국민들도 진실을 알 권리가 있으니까요. 태국 노동자들의 한국 이주 문제 그들이 말하지 않은 진실. 제목을 이렇게 달고 한국 정부의 노력과 태국 측의 문제점들을 상세히 적어 내려갔습니다. 이 기사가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진실을 전하는 것이 저의 의무라고 생각했어요. 내일은 어디로 갈까요? 리우가 물었습니다. 한국의 미래 기술을 보러 가요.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한 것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편견의 눈으로 이 도시를 보지 않게 되었어요. 대신 배울 점을 찾아 더욱 날카롭게 관찰하게 되었죠. 진실은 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복잡합니다. 하지만 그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있다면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한국과 태국의 관계도 마찬가지겠죠. 다음 날 아침, 우리는 한국무역협회에서 최 팀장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태국에서 글로벌 기업들이 철수하는 현상에 대해 한국의 시각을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태국은 왜 실패했을까요? 리우가 물었습니다. 그건 산업 구조의 차이 때문입니다. 최 팀장이 자료를 펼치며 설명을 시작했어요. 보시다시피 지난 20년간 태국은 저임금을 무기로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했어요. 반면 한국은 90년대부터 R&D 중심의 산업 구조로 전환했죠. 판교 테크노밸리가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최 팀장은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넘기며 구체적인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한국의 R&D 투자액은 GDP 대비 4.8%로 세계 1위입니다. 반면 태국은 0.8% 수준이에요. 이게 바로 현재 양국의 산업 경쟁력 차이를 만든 원인이죠. 태국의 산업 정책에 대해서도 분석해보았습니다. 최 팀장이 새로운 슬라이드를 보여주었어요. 태국은 외국 기업 유치를 위해 법인세 감면, 값싼 부지 제공 등 파격적인 혜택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인재 육성과 기술 개발에는 투자하지 않았죠. 이게 근본적인 문제였습니다. 삼성전자의 사례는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베트남에는 생산 라인이 있지만 핵심 연구개발은 모두 한국에서 이뤄져요. 3나노 반도체 기술 개발에만 지난 10년간 수십조 원을 투자했죠. 결과적으로 TSMC와 함께 세계 최고의 기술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인재 양성 시스템입니다. 최 팀장이 강조했어요. 삼성은 매년 수천 명의 연구 인력을 채용하고 지속적인 교육을 제공합니다. 급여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인재가 있어야 기술이 발전한다는 철학이죠. 현대자동차의 이야기도 우리의 눈을 크게 뜨게 했어요. 현대차는 태국 공장을 네팔로 옮겼지만 그건 전략적 선택이었어요. 실제로 한국의 연구소에서는 자율주행, 전기차, 수소차 등 미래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연간 R&D 투자액이 10조 원이 넘죠. 게다가 현대차는 완성차 업체를 넘어 모빌리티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어요. 로보틱스, UAM, 자율주행. 이 모든 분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결국 저임금의 함정이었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태국은 값싼 노동력만 제공했지만 한국은 기술력을 키웠어요. 네이버만 해도 이제는 AI 로봇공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업이 되었죠. 월급이 낮다고 기업이 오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이 있어야 기업이 남아있어요. 최 팀장은 마지막으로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보세요. 2000년대 초반 태국의 제조업 평균 임금은 한국의 8분의 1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현재 베트남이나 인도의 임금은 태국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저임금 경쟁은 이제 끝났어요. 더 낮은 임금을 제공하는 국가가 항상 있을 테니까요. 더구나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인건비보다 기술력이 더 중요합니다. 최 팀장이 덧붙였어요. 자동화가 진행될수록 저임금의 장점은 사라집니다. 대신 고급 인력과 기술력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죠. 한국이 성공한 것도 태국이 어려움을 겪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회의실을 나오면서 리우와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우리가 20년 동안 잘못된 길을 걸어왔네요. 리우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라도 깨달았으니 다행이에요. 한국이 걸어온 길을 보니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 것 같아요. 창밖으로 서울의 도시 풍경이 보였습니다. 빼곡히 들어선 기업들의 연구소와 사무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선택한 길이었고 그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이제는 알 수 있었어요. 우리의 취재는 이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었어요. 한국의 성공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그 근원을 찾아야 할 때였습니다. 한국 취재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호텔룸에서 리우와 함께 그동안 취재한 내용을 정리하며 우리는 깊은 대화를 나누었어요. 파위, 우리가 많이 틀렸었네요. 리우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냉소적인 톤이 없었어요. 처음에 우리는 뭐라고 생각했죠? 한국은 미국의 꼭두각시, 기술은 모두 일본에서 베낀 것, 동맹이 없으면 하루도 못 버티는 나라. 저는 노트북을 열어 첫날 작성했던 기사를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새삼 부끄러워졌어요. 우리가 본 건 완전히 다른 한국이었어요. 제가 말했습니다. 첫째 날, 인천공항에서 받은 충격부터 시작해서, 네, 그리고 둘째 날 본 도시 인프라와 기술력, 셋째 날의 현무 미사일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핵무기 없이도 정밀 타격 능력으로 억지력을 확보하다니. 우리는 한국의 전략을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어요. 리우는 자신의 노트를 펼쳤습니다. 거기에는 이번 취재에서 발견한 한국의 강점들이 정리되어 있었어요. 첫째, 기술 자립도, 반도체, 미사일, 자동차, AI까지 모든 핵심 기술을 자체 개발했습니다. 둘째, 인재 육성, R&D 투자와 교육에 아낌없이 돈을 씁니다. GDP 대비 R&D 투자율이 세계 1위라는 게 놀랍더군요. 셋째, 장기적 전략, 당장의 이익이 아닌 미래를 위한 투자를 선택했죠. 90년대부터 준비했다는 게 정말 대단해요. 저는 여기에 태국이 배워야 할 교훈들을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저임금 전략에 너무 오래 의존했어요. 더 낮은 임금을 제공하는 나라가 나타나면 기업들이 떠나는 건 당연한 일이었죠. 특히 무역협회 최 팀장님이 보여주신 통계가 충격적이었어요. 우리나라 R&D 투자가 GDP의 0.8%에 불과하다니. 한국은 달랐습니다. 90년대부터 이미 기술 중심 국가로의 전환을 준비했어요. 지금의 성공은 30년 전부터 준비한 결과였던 거죠. 리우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자립 의지였어요. 한국은 미국의 동맹국이면서도 핵심 기술만큼은 스스로 개발하려 했죠. 우리가 꼭두각시라고 생각한 건 완전한 오해였어요. 삼성전자나 현대차 같은 기업들도 마찬가지였죠. 생산 공장은 해외로 옮겼지만 핵심 연구개발은 모두 한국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불빛들이 다르게 보였어요. 그것은 단순한 도시의 불빛이 아닌 기술력과 혁신의 상징처럼 느껴졌죠. 태국도 변해야 합니다. 제가 결심을 담아 말했어요. 첫째, R&D 투자를 확대해야 해요. GDP의 0.8%로는 부족합니다. 최소한 2%대는 되어야 해요. 둘째, 교육 시스템을 개혁해야 합니다. 단순 노동자가 아닌 고급 인재를 키워야 해요. 공대 육성이 특히 시급하죠. 셋째, 산업 구조를 바꿔야 해요. 저임금 생산기지가 아닌 기술 중심 국가로 가야 합니다. 이건 정부의 강력한 정책 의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 리우가 커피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도 처음부터 이렇지 않았겠죠? 60년대만 해도 최빈국이었다면서요. 맞아요. 중요한 건 올바른 방향을 선택하는 거죠. 한국은 그 선택을 했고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는 밤늦게까지 기사를 정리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한국 기업들의 태국 철수를 비난하는 내용이 아닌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을 담은 기사를 쓰고 싶었어요. 이 기사가 태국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킬까요? 리우의 질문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논란이 있겠죠. 하지만 누군가는 이 진실을 말해야 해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한국에서 배워야 할 점이 많다는 것을. 밤이 깊어갈수록 우리의 깨달음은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였어요. 그리고 그들의 성공은 우연이 아닌 올바른 선택의 결과였다는 것을. 내일은 마지막 취재군요. 리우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따라잡아야 할 목표가 얼마나 높은지 정확히 알아야 할 테니까요. 호텔 창밖으로 여전히 서울의 불빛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제 알았답니다. 한국에서의 취재를 마치고 태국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 제 보고서는 태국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한국이 우리를 버린 게 아니다. 우리가 한국을 이해하지 못했다. 방콕포스트 일면에 실린 제 기사의 헤드라인이었어요. 처음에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매국노, 한국 프로파간다라는 댓글이 달렸죠. 심지어 제 개인 SNS에는 협박성 메시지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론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제 기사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파위 기자의 지적이 옳다. 우리는 변해야 한다. 한국에서 배워야 할 점이 많다. 기술 없이는 미래가 없다. 이제는 저임금 전략을 버려야 할 때다. 정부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총리는 기자회견을 열어 새로운 산업 정책을 발표했어요. 우리는 이제 새로운 길을 가야 합니다. 저임금 경쟁은 끝났습니다. 태국은 기술 강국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교육 시스템 개혁과 R&D 지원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한국과의 관계 개선도 시작되었어요. 양국 정부는 첨단산업협력위원회를 구성했고 과학기술 분야 학생 교류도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매년 100명의 태국 이공계 학생들을 한국대학에 보내는 프로그램도 시작되었죠. 지난주에는 리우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중국에서도 제 기사가 번역되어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의 기술 자립 의지를 다룬 부분이 큰 관심을 받았다고 해요. 우리도 많이 배웠어요. 한국을 더 이상 과소평가하지 않게 되었죠. 중국 언론들도 한국의 기술력을 새롭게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태국 사회는 새로운 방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저임금을 무기로 외국 기업을 유치하려 하지 않아요. 대신 기술력 향상과 인재 육성에 집중하고 있죠. 한국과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과거의 적대감은 사라지고 이제는 서로를 배우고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어가고 있어요. 한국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들은 올바른 선택을 했고 이제 우리도 그 길을 가야 한다. 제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제 태국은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여정의 나침반은 한국이 걸어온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콕의 밤하늘을 보며 서울의 그 찬란한 불빛들을 떠올립니다. 언젠가 방콕도 그런 도시가 될 수 있겠죠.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고 그 길을 꾸준히 간다면 말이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태국 방콕 포스트 파위 아난드 씨의 감동적인 사연 감사하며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